안녕하세요. 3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눈목자 붙여주고 3만 판 두신 분이네요. 일단 경험치가 상당하신 분들은 쉽게 안 무너지죠. 저 말고 다른 사람 만났을 때. 저를 만났으니까 일단은 뭐 언제 무너지는 게 중요하지, 언제 어떻게 무너지는 게 중요하죠, 일단. 자, 일단 올라설 거 가지고 여기서 생각하는 건 뭐야? 아, 참. 아, 형. <laughs> 그거 무슨 수야? 아니. 아, 자, 일단 맞고 호구 치는 자세가 좋습니다. 경험치를 딱지치기로 올리셨나 보네요. 자, 이제 이쪽에 이제 치중 가는 맛이 있는데 하나 더 밀고 늘면 입구자 정도 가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백의 모양이 괜찮죠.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는 치중 가고 찝어도 넘어가는 자세가 일선이기 때문에 저거는 뭐 상관없을 것 같고, 자, 걸쳐서 협공 유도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양걸침할 준비 딱 되어 있었죠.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이렇게. 자, 젖힌 다음에 3-3 들어가면은 호구로 맞고 넘을 때 잡아놓으면 이쪽에 치중 가는 맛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남아있죠. 자, 그래서 먼저 3-3 들어가고, 이때는 이제 넘는 게 보통인데 상대가 젖혔을 때 늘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laughs> 젖혀봅니다. 늘어주길 아이씨, 이런. 아, 늘어주길 바랬는데. <laughs> 아, 안 걸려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쉽네. 자, 그냥 이어서 늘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은 늘어도 돼요. 아, 안 느네. 일단 한 대 두드려. 아직 우하기는 젖히고 호구 치면은 패맛이 남아있는 만큼에 나쁘지 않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붙이고 늘어서 한번 가볼까요? 아, 그렇게. 근데 그거는 좀 잘못된 선택이죠. 왜냐하면 맞고 이제 젖히겠다는 얘기잖아요. 이때 이제 두 점머리를 두드려 가면 두 점머리를 두드릴 수도 있는데 2단을 젖혀서 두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하나,
2단 젖히면 끊고 이으면 넘어서 치중오면 넘어갔을 때 별거 없나? 일단 별게 없으니까 그냥
하나, 둘, 셋,
두 점머리 두드리고. 어우, 화를 내네. 근데 화를 내는 건 좋은 선택 같진 않는데 일단 가만히 이었을 때 넘으면 빠지고 단수 치고 밀고 나가버리고요.
둘,
아, 그래서 있는 선택을 글쎄요. 근데 그것도
하나, 둘, 셋, 넷,
치고 미는 수가 일단 있어 보이거든요. 자, 단수 치고 밀어서. 설마 여기 치고 넘어갑니까? 이거는 thank you죠. 일단 thank you 하나 받아먹고 하변 쪽에 두 칸 와서 일단 잘 풀린 것 같습니다. 모양이 나쁘지 않죠? 뭐 뒷문이 열려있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오히려 받아주면 악수 같은데 굳이 뭐, 아, 그렇게 화를 내야죠. 이거는 뭘 하려고 거기 두셨는지 모르겠지만 하변 쪽에서 살겠다라는 얘기죠. 치받으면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돌파당하니까 치받아서 받아줘야 되고. 자, 여기서 그렇게 한 점을 그냥 먹습니다. 이건 먹는 순간에 여기 치는 수는 없어졌죠 이미. 이게 살 수가 있나 근데? 단수 치면 늘면 살기 빡빡한데? 이거 치고 늘 때 이거 밀고 막으면 이렇게 이어서 사는 수가 있긴 있네요. 밀고 막을 때 여길 가만히 이어야 돼요. 다른 거 안 됩니다. 자, 여기서 가만히 이어야 돼. 자, 여기서 가만히. 이건 할 필요 없는 교환 같고. 과연 이걸 볼 것이냐? 아, 이거는 가셨죠. 실전용 사활이었는데 갔어.
이러면 집으로 엄청난 손해를 봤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흑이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자, 한 칸 떼어서 지켜주고 끊으면 이제 단수 치고 나가면 되죠. 여기 이제 회돌이가 좀 아프니까 일단 받아놓은 거고 흑이 밀면 이제 그때 호구 쳐서 지키면 회돌이 안 당하죠. 이제는 요렇게 미리 교환해 놓은 수 덕분에 여기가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젖혀야 된다는 얘기인데 젖히면 그냥 늘어서 어차피 지켜야 되잖아. 이게 지금 이렇게 지키면 또 들여다보고 또 이렇게 장문 쉬어가면 또 맛이 굉장히 나쁘거든요. 근데 우선 딱 여기까지만 해놓고 자, 그냥 큰 자리 갑니다. 뭐 이거 잡은 것만으로도 이미 승부는 나 있기 때문에 얘네까지 뭐 공략을 지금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막아주고 밀고 나오는 건 두 점머리 맞아서 아프고 여기서 어떡합니까? 아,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보통 이럴 때는 그냥 젖혀 있기만 해도 백이 좋거든요. 쉬어간 수가 약간 살짝 폼을 잡는 수인데 그냥 이어도 돼요. 원래 이럴 때. 여러분들은 그냥 이런 상황 혹시 나오면 그냥 이어서 두시고 저는 살짝 그 멋을 좀 부리기 위해서 일단 한번 씌워서 여기를 두면 그냥 이어서 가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살아라 이겁니다. 아, 그거는 이게 기분 좋은데? 그리고 나서 받아주면은 맞고 살아야죠. 붙이는 교환을 하고 사는 게 지금은 낫습니다. 붙이고 빠질 때 한 칸 정도 뛰어서 활용을 하고 그리고 사는 게 득인데 백도 이제 붙였을 때 그냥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붙인다, 잇는다. 넘으면 먹여치고 밭전자를 또 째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붙이고 이을 때 그냥 어? 뭐야? 아, 축이 유리하다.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무리 축이 유리해도 그거는 자, 일단 단수 치고 축은 유리한데 이거 하고 그냥 여기 호구 치면 막아서 봉쇄가 안 됩니다. 젖히는 수가 있죠, 바로.
일단 시도는 좋았어요. 시도는 나쁘지 않았는데 근데 이거 뭐 괜찮은 거야? 아, 이거는 여기 두면 요게 찝는 수가 선수다. 끊는 수 때문에. 오, 그래도 상대가 수를 좀 읽었네.
하나, 둘,
자, 붙여서 잡으러 갈 수는 없어요. 저도 여기 찝으면은 이제 받아야 되는데 요렇게 사는 수가 있거든요. 근데 뭐 저도 뭐 굳이 잡으러 갈 필요 없는 그림이니까. 자, 여기서는
하나, 둘,
붙여서 막고 이어서 일단 중앙 진출해 놓고, 그럼 얘도 약하고 얘도 약하고 얘도 약하니까 아, 그 단수는 살짝 애매하다. 이거 여기 코 붙이는 수가 좋아 보이는데 나가면 호구를 쳤을 때 먹여침 잡힙니다. 이제는 이게 당장 봉쇄 안 되면은 여기 먹여친 순간에 잡혔는데 이제는 이게 선수가 안 되죠. 여기 돌이 미리 와 있으니까. 그래서 붙인 거니까. 여기 호구 치기 전에 여길 먼저 붙여서 상대방의 모양을 좀 무겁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거는 바로 이제 잡으러 가죠. 어떻게 잡으러 가야 돼? 이제 씌우면은 이제 입구자로 나가면 되고, 여길 씌우면 이렇게 한 칸 떼어서 나가면 되고, 때려내는 거는 선수가 아니니까 중앙으로 나가면 되죠.
하나, 둘,
나가면 됩니다. 얘도 약해졌죠. 자, 여기서는 뭐 그냥 가만히 늘어도 되고 일단 한 칸 떼어서 이거 빨리 살아가세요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이게 좋을 것 같네요. 붙여서 호구를 칩니다. 굉장히 그 무식한 행마 같은 건데 얘네가 타겟이죠 지금. 이어주고 나가면 늘면 끊겠다는 얘기였고요. 자, 지금은 약점 있으니까 바로 빵 때림 들어갑니다. 제끼면 뛰고 한 칸 뛰어도 뛰고, 얘네가 또 자연스럽게 약해졌죠. 늘면 붙여서. 이거는 뭐 그냥 호구 쳐서 밀면 젖혀서 빈 삼각을 놓으면 날일자 정도 갑니다. 자, 이 수는 어디 보자.
여기 일단 들여다보는 게 선수니까
하나, 둘, 셋, 넷.
자, 일단 여기 하나 급소 날라차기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거는 호구 치면서 이거 두면 그때 끊어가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또 걸려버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단수 쳤을 때 이으면 되지만 일단 씌워서 이쪽을 살짝 좀 두텁게 만들어 놓고요. 이거 못 잡아도 돼. 막고 단단하게 여기까지 아예 단수를 쳐버리고 그 다음에 차렷 이어서 딱 호구 자리에 와 있죠, 돌이. 얘네는 이쪽이 이제 빵 때림 쪽으로 가는 거니까 빵 때림 입장에서는 이제 어서와 작전 들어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갔습니다. 약 90집 차이. 자, 요 정도에서 바둑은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우상귀 젖힌수는 뭐 그래프가 얘기해주고 있죠. 저 뭔 수냐? 당연히 뭐 늘고. 자, 여기서 만약에 차렷했을 때 인공지능 뭐라고 얘기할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인간적인 수는 여기인데 그래프가 살짝 떨어졌어요. 일단 40.8%에서 여기 두니까 떨어졌어요. 거의 차이는 없지만 아, 두 번째다 여기는. 그러니까 그렇게 급한 데 아니다 이거죠. 하변을 오라고 합니다. 이거 간 다음에 여기 가라 얘기해주고 있는데 그런 얘기는 뭐냐면 이걸 갔을 때 이거 왜 갖다가라는 거야? 이해가 안 가는군요. 오케이. 어쨌든 당연히 늘어야 되는 자리죠, 이거는. 이건 뭐 인공지능의 의견 필요 없이 사람이라면 당연히 늘어가야 되는 자리고. 젖히고 뭐야? 아, 당연히 먼저 오고 쳐라 여기서. 막는 교환을 생략해라 이거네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막았을 때도 흑이 지금 여기를 두는 기회가 있다 이건데, 뭐 백이 나쁠 이유가 없으니까 이거는 뭐 후딱 넘어갑니다. 자, 제끼고 늘고 치중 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제 받아뒀고요. 받아놓는 게 별로라고 하네. 왜? 예를 들어 이렇게 진행이 됐다. 여기 치중 가면 넘겨줘라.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둬라. 뭐 이것도 뭐 가능은 한데 일단 바둑이 일단 그냥 입구자만 가도 좋으니까 저는 그냥 입구자 간 거죠. 실리가 뭐 큰 실리는 아니지만 어쨌든 중앙으로 나오면서 실리를 차지했고 모양도 탄력이 있으니까. 근데 흑이 막은 수는 100% 실수일 겁니다. 역시 지금 이런 데 둘 때가 아니라 차라리 여기서는 뭐 상변 좌상귀를 가든 아니면 여기를 가든 인공지능은 아마 여기 오라고 할 것 같아. 뭐야, 아니야? 아, 지금 치중 가보라고? 아, 이걸 가고 여길 막으라고 하네요. 막는 게 맞네 그럼. 그렇군요. 발이 좀 느리다고 봤는데 자, 일단 그냥 막으니까 걸쳤고. 자, 여기서 이제 하나 젖혀두고 들어가면은 이제 이렇게 치중 가는 맛이 남아있는 만큼 백이 살짝 기분 나쁘거든요. 잡은 다음에 갈 수도 있는데 잡으면 저도 이제 치받아서 교환하고 선수 잡아서 하변이나 상변 쪽으로 향하려고 한 건데 원래 이제 정석 선택 전에. 근데 흑이 여기서 이거 바로 치중 올 수도 있거든요. 이으면 이제 넘어서 싸우는 건데 여기서 이제 차선책이 여기 찝는 수가 있긴 있습니다. 백도. 잡으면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막을 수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여기서 이 장면에서 흑이 여기를 이을 수는 없잖아. 자체로 좀 기분 나쁘니까. 차선책이죠. 그냥 3-3을 들어가 봤고 여기선 당연히 일단 넘어가야 됩니다. 볼 필요가 없어. 어? 뭐야, 이게 블루 스팟이었어? 야, 이거 상대방의 그 어떻게 보면 실수를 바라고 둔 수가 블루 스팟이라니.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제 바램은 이거죠. 늘어달라.
넘어가겠다는 얘기인데, 왜냐면 지금은 축이 유리해가지고 이거 단수를 못 칠 겁니다. 지금 좌상귀에 백돌이 있으니까 축이 유리할 때는 흑이 끊고 치는 게 어떻게 보면 있는 수인데 지금은 축이 불리하거든요. 저는 이제 이런 그림을 바란 거죠. 원래 이런 마음을 가지고 바둑을 두면 안 되지만 뭐 가끔은 뭐 기분 전환 삼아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상대가 호구를 쳤고 가만히 이은 것도 이제 다음에 이제 젖히거나 예를 들어 늘면 이제 이렇게 진행시키고 쭉쭉 밀어서 갈 수도 있어요. 그다음에 뭐 이렇게 막 지켜버리는 거지. 근데 흑도 일단 모양이 좋아가지고 나쁘지 않고, 아니면 백이 여기서 이거 늘면 여길 젖히는 수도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마감만 주면은 이거는 뭐 너무 좋잖아. 실리가 짭짤한데. 당연히 흑도 여기서는 이렇게 넘던가 아니면 입구자를 간다든가 해서 반발이 나오겠죠. 아니면 젖혀서 미는 그림을 또 만들어 갈 수도 있고. 뭐 그래프는 절대 이딴 수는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네가 생각한 블루 스팟은 여기서 어디야? 그냥 젖혀라. 이걸 간 다음에 여길 갖다 붙여서 활용을 하고 이렇게 두라고 하네. 야, 좀 독특하네 역시. 근데 이 붙인 수가 굉장히 날카로운데 여기? 만약에 젖힐 때 늘고 막으면 우변에서 또 살면 되니까, 아래로 젖히면은 뭐 당장 끊어서 활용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겠죠. 오케이, 접수했어. 자, 근데 상대가 빠졌고 단수 치고 붙여서 여기서 이제 치받고 이제 젖혀간 수가 조금 이상해 보여요. 이제 그래프가 94%까지 떨어져. 이거는 뭐 그냥 젖혀서 가야 되지 않나 싶은데. 젖히면 그냥 저는 이제 늘고 이렇게 두려고 그랬거든요. 아직 이제 귀 쪽에 맛이 있는 만큼 중앙을 어느 정도 좀 두텁게 만들어 놓으려고 한 거고. 이제 가만히 이은 다음에 이게 빵 때림 딱 하는 순간에 99.45% 나오는 거죠. 흑이 일단 망한 형태고, 아직도 사실 맛이 좀 나빠요 여기는. 근데 지금은 이제 젖히면 이제 치중 간수가 있긴 있어서 당장 뭐 큰 수가 나진 않네요. 근데 이게 최소한 막았을 때 붙이고 뭐 이런 뒷맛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 정도로 뭐 백이 원체 만족이니까 한 13집 정도 차이 나죠. 침투한 것도 이상했고 상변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여길 끊어가라고 하네. 근데 지금은 이미 바둑이 흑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뭐라도 하라는 의미 같아요. 여기는 그냥 단순하게 이런 거 갖다가는 그냥 앉아서 지니까 뭐라도 하라고 하는 얘기 같은데, 아니 솔직히 이거는 저는 찬성할 수가 없는 게 여기가 지금 빵 때림 철벽입니다. 이거 끊어서 무슨 낙이 있을까?
아무런 낙이 없다고 저는 봅니다. 이거는 제가 인공지능 의견에 동의할 수가 없어요. 그냥 정수라고 치면 이제 좌상귀 쪽, 상변 쪽 다가서는 게 가장 좋은 자리니까 이쪽이 맞다고 봅니다. 자, 근데 상대가 여기서 침투를 했는데 이게 일단 좋은 선택이 아니었고, 여기서 흑이 살려면은 이거 두고 이렇게 이으면 삽니다. 치중 오면 이제 빠져서 젖히는 게 좀 낫겠네요. 자충을 좀 유도하는 의미에서 이거 놓고 이렇게 두면은 이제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다른 건 안 되거든요. 다른 수는 안 돼. 실전에 여기 놨잖아. 단수 치고 젖히는 게 잡혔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 두고 여기도 잡혀요. 빠지는 것도 안 돼. 단수 치고 빠져버려. 잡으면 뭐 여기 그냥 단수 치고 막으면 잡혀요. 결국 흑이 살 수 있는 수는 딱 하나, 얘밖에 없다는 거지. 근데 이거를 못 찾아내서 호구 치니까 잡혀가지고는 여기서 그냥 승부가 끝이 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좌상귀 쪽의 형태를 좀 보면 이제 이런 데 침투했을 때 막고 이제 이렇게 나가야 된다는 게 굉장히 괴로운 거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 그냥 젖혀 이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 이어야 되잖아. 이게 모양이 여길 젖히니까 흑이 여기 둔 거예요. 당연히 호구 치던가 이쪽을 호구 쳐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뭐 가도 돼요. 밀면 그냥 받아서. 결국은 이 흑이 무겁지 백이 무거운 돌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형태가 나오면 뭐 이거 움직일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젖혀 이어버립니다. 이 한 점 줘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상대방 모양 우형 만들고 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100% 나오잖아요. 100%. 인공지능 그럼 여기서 뭐라고 얘기할까? 네가 그렇게 의견을 얘기하면 형이 뭐가 되니? 어? 마, 여기 젖혀 있는 건 보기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리지만, 뒤늦게 말씀드리지만 제가 일부러 지금 추천수 2개만 띄워놓는 겁니다. 원래는 추천수 개수를 늘릴 수는 있는데 너무 많아지면 바둑판이 정신없어요. 그래서 딱 2개만 제가 해놓는 거예요. 분명히 여기 있을 거라고, 이 <laughs> 젖히는 수가. 아, 이거 없을 수가 없어. 이렇게 분명히 있다고 저는 믿고 복귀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3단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